좆됐다. 아 오늘 글씨 뭐지? 나중에 보러 가자.
오늘 씨발 코다리 강정 같은 거 나오는 거 알겠지?
근데 난 먹을 거야.
어, 씨발 글씨씨 깽판 친다고 뭐야 저거?
어 씨발 뭐가?
어 정말.
긴급속보입니다. 동현중학교에 원인 모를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욕설에 반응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긴급대책회의에서 의논 중이니 욕설을 하지 마시고 안전한 곳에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희들 어제 방송 봤어?
어? 그 욕하면 좀비한테 감염된다는 거?
근데 그거 어제 저녁에 봤는데 그 존나 무섭던데?
어 그니까 말이야. 그거 한번 해볼래 우리?
오케이. 야 들어와봐 이 X들아.
야 들어와 씨.
난 무서워서 못하겠어.
근데 안 그러죠?
진짜 그 방송이 진짜였나?
이 긴급 사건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까?
굉장한 긴급 사태이고 일단 목격자의 목격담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격자입니다. 그저께 친구들이 욕을 하면 좀비가 덮친다는 사실을 듣고 친구들이 욕설을 하여 좀비에게 덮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하여 살아남았습니다.
그럼 연구진들이 객관적인 연구 결과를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욕을 하게 되면 좀비에 감염되게 됩니다. 좀비 감염 예방은 욕을 하지 않으면 감염되지 않습니다.
좀비 감염을 치료하기 위해 좀비에게 바른말 고운말을 노출시켜야 합니다.
그럼 저희 학교는 목격자의 목격담과 연구진의 객관적인 연구 결과에 바탕으로 하여 바른말 고운말 캠페인 및 바른말 고운말 실천을 하겠습니다.
욕설 멈춰 바른말 고운말 사용. 욕설 멈춰 바른말 고운말 사용. 욕설 멈춰 바른말 고운말 사용.
친구야 멈춰. 사랑해.
욕설 멈춰 바른말 고운말 사용. 욕설 멈춰 바른말 고운말 사용.
친구들아 사랑해.